두 번째 세션은 Nestfield 송원석 연구소장이 AAS 기반 파일럿 프로젝트 실증에 관한 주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연구소를 맡고 있는 송원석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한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AAS 기반의 파일럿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사실 좀 길게 진행이 되어 왔고요. 그리고 여러 기관과 각 전문가분들께서 많은 참여하시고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참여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자이고 이 프로젝트에서 제 솔루션 개발, 설계 이런 쪽을 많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드리는 내용은 좀 실제 구현된 솔루션이라든지 기술적인 부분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깊게 기술적인 내용을 소개한다기보다 이런 활동들이 왜 필요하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양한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개드리는 내용은 AAS 기술과 직접적으로 특별히 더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총 4개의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AAS reference model을 개발하는 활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AAS의 발전 로드맵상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API와 repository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포함해서 이번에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저희가 개발했던 솔루션들이 어떻게 AAS 관련된 기술을 수용하고 업데이트 되었는지 이런 내용을 소개를 드릴 거고요. 앞서 소개한 이 세 가지 모두를 이제 반영을 해서 저희가 두 개의 설비가 서로 이제 co-work을 하는 그 협업 test bed를 구축했습니다. 이 test bed가 어떻게 구축이 되었고 어떤 개념으로 진행이 되었는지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AAS reference model에 대한 설명입니다.
AAS reference model을 개발하는 것의 목적은, 궁극적인 목적은 어쨌거나 AAS 기술을 국내에 빠르게 쉽게 확산시키는 게 목적입니다. 1차 프로젝트에서 저희가 AAS 기술을 활용해서 현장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들고 실제 적용을 해서 검증을 했었는데요. 이거를 국내 시장에 보급하려고 할 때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이 AAS라는 것 자체를 개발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의 문턱을 넘기가 쉽지 않아서 이제 도입하는 데 좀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셔서 이번 단계에서는 그러면 국내에서 공통적으로 활용되는 다양한 설비들, 공정들에 대해서 참고할 수 있는 reference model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저희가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이 2차 과제 동안 지속적으로 계속 여러 가지 모델들을 만들었습니다. 자료에 보시는 가장 처음 보이는 motion device system, 이거는 이제 6축 로봇에 대한 모델인데요. 이거 외에도 이거를 활용한 AGV, 그 다음에 CNC machine, 그 다음에 사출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AAS reference model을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용접기라든지 아니면 자동차용 배터리 팩, 이런 제품들에 대한 것도 모델링을 진행을 하고 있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모델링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실제 각종 도메인에서 전문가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이 각 도메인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설비들을 AAS로 모델링 하실 수 있도록 각종 가이드와 이제 컨설팅을 제공을 하고 있어서 계속 여러 가지 AAS 모델들이 이제 모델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저희 입장에서는 이 로봇에 대한 reference model이 좀 특별한데요. 왜냐하면 처음으로 저희가 모델을 만들기도 했고, 그 다음에 좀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서 많이 개선이 된 그런 모델입니다. 현재 6축 로봇에 대한 일반적인 reference model을 저희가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473개의 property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property들은 여기 표에 보시는 것처럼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상태 정보뿐만이 아니라 이 로봇을 표현하는 기술적인 정보라든지 식별 정보 등 다양한 정보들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을 저희가 마음대로 만든 건 아니고요. 다양한 참고할 수 있는 문서들을 이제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OPC UA라는 곳에서 나온 Companion Spec이라는 문서, 그 외에도 eClass나 CDD에 관련된 내용들, 그 다음에 PI 4.0, Platform Industry 4.0입니다. 이쪽에서 발간한 각종 sub model 표준들이라든지 기술 문서, 그 외에 실제 시장에서 획득할 수 있는 다양한 데이터 시트나 참고 자료들을 활용을 해서 국내에서 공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reference 모델을 만들었고요. 이거를 저희만 만들고 끝난 게 아니고 이제 국내의 각종 도메인 전문가나 표준 전문가 분들께 이제 검토를 받고 피드백을 받아서 수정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독일 쪽에도 오픈을 해서 함께 검증을 하고 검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모델만 제공을 한 건 아니고요. 이 모델을 실제 모델링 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쳤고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설명 자료나 부가 자료 등 같이 오픈을 해서 지금 올려놓은 상태고요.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reference 모델을 작성을 하고 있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그런 다양한 AAS 모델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검토 작업들이나 제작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AAS만 작성을 한 건 아니고요. 이 작성된 AAS 모델을 실제 제품에 적용해서 정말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것도 검증을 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상용으로 판매하는 협동 로봇 중에 하나인데요. 뉴로메카라는 곳에서 제공하는 인디7이라는 모델입니다. 저희가 이 모델에 저희가 개발했던 AAS reference 모델을 적용을 해서 실제 저희 솔루션에 연결을 해봤습니다. 이 모델이 OPC UA를 직접적으로 지원을 하기도 하고요. OPC UA를 지원하지 않았을 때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을 해서 연동하기도 하고, 그래서 두 번의 작업을 했습니다. 두 번의 작업을 거쳐서 AAS를 활용해서 저희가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고요. 클라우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거를 실시간으로 3D 디지털 twin 모델을 활용을 해서 가시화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통해서 reference 모델을 활용해서 실제로 상용 제품의 데이터도 이렇게 수집을 해서 활용할 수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REST API와 AAS repository라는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PI 4.0에서는 여러 가지 문서를 발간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API를 사용해서 정보를 교환하는 방법에 대한 문건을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제목의 문건인데요. 이 문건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아셔야 할 부분은 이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세 개의 그림입니다. 이 세 개의 그림이 어떤 의미냐면요. AAS가 어떻게 발전될 것인가 하는 로드맵을 축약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1번으로 보이는 거는 file exchange라고 해서 작년에 저희가 주로 진행을 했던 내용이고요. AAS라는 게 어떤 자산의 특성을 표현할 수 있는 틀이기 때문에 이거를 일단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AAS로 어떻게 자산을 표현할 것인가, 이거를 파일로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AAS끼리 자기의 데이터를 서로 교환해서 자율적으로 interaction을 하는 마지막 목표 단계입니다. 그럼 이 두 번째 중간 단계가 뭐냐면 이 자율화를 위해서 우리가 만든 AAS를 어느 위치에 있건 언제든지 웹을 통해서 배포할 수 있고 확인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 기술이 바로 API이고 이런 API를 사용해서 AAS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저장소가 repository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REST API라는 규격을 현재 구현을 해서 저희 AAS Nest IO라는 이쪽 repository를 구축을 했고요. 이쪽을 통해서 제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 이걸 활용하기 위해서 저희 솔루션에서 제공하고 있는 패키지 브라우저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도록 구현을 했습니다. 내부적으로 이런 동작을 거치는데요. 이게 뭐 복잡해 보이지만 이렇습니다. 자산이 있으면 자산의 아이디를 통해서 자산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아이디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이거를 바탕으로 AAS를 확인해서 가져오고 AAS를 확인하면 AAS 밑에 submodel을 확인하고 submodel을 확인하면 그 밑에 내용물을 확인하고 이 모든 것들이 웹상에서 자동으로 된다는 거죠. 이런 표준이 API 표준이고요. 이런 AAS 제공하는 거를 API repository라고 합니다. 저희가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림은 repository에 AAS를 만들어서 저장을 하고 등록을 하는 거고요. 왼쪽에 보이는 그림은 아까 말씀드렸던 패키지 브라우저라는 웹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실제 저장소에서 AAS를 가져와서 화면에 표현하고 관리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게 REST API 기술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 현재 가장 중요한 기술 중에 하나고요. 앞으로 AAS가 자율적으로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데 기반이 되는 기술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AAS를 API를 사용해서 웹상에서 배포하고 접근하기 위해서는 보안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됩니다. 원하지 않는 정보를 아무나 가져가게 되면 그게 문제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독일 쪽에서는 OpenID라는 기술을 활용하는 AAS 접근 권한 관리하는 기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크게 그림을 보시면요. 웹서버를 통해서 저희가 AAS에 접근하려고 할 때 패키지 브라우저에서는 내부적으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을 받아서 접속 권한과 이 AAS를 활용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한 토큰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 토큰을 활용해서 AAS를 받아오고 어디에 접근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관리하게 되는 거죠. 마치 여러분들 웹사이트 가시면 뭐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뭐 이런 거 하듯이, 그러니까 한 번의 로그인으로 모든 접속 권한을 내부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하는 기술이고요. 현재 접속자 인증 정보까지는 저희가 구현을 해놓은 상태고요. 내부적으로 AAS의 각 sub model이나 property별로 접속 권한을 지정하는 부분은 아직 관련된 그 규격들이 완성되지 않아서 이 부분은 좀 구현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큰 기술이 두 가지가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AAS reference model이 이제 국내 보급하는데 가장 중요한 factor가 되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활성화시키고 자율화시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AAS repository 기술 그리고 이제 API입니다. 이 두 가지 기술을 이제 이번에 프로젝트 기간 동안에 구현을 했고요. 그 외에 이제 다양한 기술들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이제 AAS하고 직접 관련이 없는 부분들도 있고요. 막 각종 API라든지 인터페이스 규격 이런 부분들도 있고 있는데, 여기서 세 번째 소개드리는 내용은 AAS와 관련이 된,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업데이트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3D 이미지를 이제 viewer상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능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이 기능은 Package Explorer에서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 독일 쪽에서 발표했던 데모 동영상 쪽에서도 발표가 됐는데요. AAS가 단순히 현장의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설계 데이터라든지 기술 데이터, 그다음에 엔지니어링 데이터 뭐 이런 것들 쪽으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설계 관련된 데이터를 화면에서 직접 보고 검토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의 일환으로 패키지 브라우저에서는 3D 이미지 파일을 볼 수 있도록 이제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현재는 3D object를 표현할 수 있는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파일 포맷인 STL 파일 포맷을 지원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계속적으로 이제 기능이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이렇게 전체 그림은 패키지 브라우저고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3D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패키지 브라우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원래 AAS를 작성하는 Package Explorer라는 소프트웨어 tool이 독일 LNI 4.0에서 오픈 소스로 개발이 되고 있고요. 이 소프트웨어는 계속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 소프트웨어는 PC에서 이제 개인적으로 구동을 하는 방식의 소프트웨어이고요. 여기서 AAS를 작성을 해서 활용을 하게 되는데, 저희 솔루션에서는 이거하고 이제 유사한 기능을 해서 AAS 작성을 하고 있지는 않지만 거기에서 작성된 AAS를 불러와서 활용할 수 있는 웹 기반의 UI를 개발했습니다. 이게 웹 어플리케이션 이름이 패키지 브라우저고요. 사용하시는 분들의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Package Explorer하고 인터페이스는 일부러 좀 동일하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웹 기반의 Package Explorer라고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3D 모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echanical breakdown이라는 기능을 구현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이제 독일에서 발표했던 이제 demonstration 동영상에 소개된 기능이고요. 실제로 AAS에도 기능이 구현이 되어 있는데 어떤 기능이냐면 하나의 이제 asset이 여러 개의 부속 asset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mechanical breakdown을 활용을 하게 되면 여러 개의 asset들 사이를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6축 로봇의 로봇 팔 부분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약에 별도의 asset으로 모델링을 했다고 하면 로봇을 정보를 보다가 asset을 눌렀을 때 저 관절 부분에 구성하는 asset으로 이제 이동을 해서 거기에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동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에서도 이제 API 기술이 활용돼서 해당 asset을 또 repository에서 가져오기도 하고 이렇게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 mechanical breakdown을 활용을 하게 되면 이제 여러 asset들이 모여서 구성되는 커다란 asset들을 모델링 할 수가 있게 되고 활용성이 좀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세 번째로는 패키지 브라우저에서 실제 현장에서 올라오는 실시간 데이터를 직접 확인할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패키지 브라우저에서는 AAS를 확인을 하고 별도로 UI를 만들어서 현장의 데이터를 이제 확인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작업을 했었는데 이 패키지 브라우저에 데이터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넣음으로써 별도의 화면 구축 없이도 간단하게 올라오는 데이터가 유효한지 이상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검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현장에서 솔루션을 구축하고 활용할 때 조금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이제 구현이 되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데이터 execution 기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decision execution 기능은 어떤 거냐면 클라우드에서 데이터를 활용해서 뭔가 결정이 됐을 때 이거를 실제 현장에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1단계 사업에서 AAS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게 저희가 솔루션을 구축을 했고요. 이렇게 수집된 솔루션을 아까 이제 앞선 시간에 들으셨던 캄프라든지 다양한 클라우드 환경에서 여러 서비스들을 활용해서 분석도 하고 이제 활용을 하게 되죠. 그럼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된 정책이나 설정의 변경 사항들을 다시 현장에 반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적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 execution 기능을 완성을 해서 이제 현장의 데이터가 수집돼서 분석되고 다시 현장에서 활용될 수 있는 전체 데이터 활용 사이클이 완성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앞서 설교해 드렸던 이러한 세 가지 주요 기능들 그리고 그 외에 업데이트된 다양한 그 업데이트들을 활용을 해서 저희가 두 개의 설비가 서로 상호 동작하는 test bed를 구축해 봤습니다. 그 내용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개의 설비가 각자 자신의 AAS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설비를 서로 연동을 시켜서 하나의 test bed를 만드는데 얼마나 편리해졌을까요? 네, 그 부분이 제 관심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출기와 로봇에 대해서 이제 test bed를 구축을 했습니다. Reference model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6축 로봇에 대한 reference model이 있었고 사출기에 대한 reference model이 있었고요. 우진플라임이라는 국내 1위 업체죠. 사출기 업체의 T1100이라는 모델의 사출기 AAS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소개드린 인디7 모델의 AAS 로봇 reference model을 적용을 했고요. 이 두 개의 자산을 AAS를 활용해서 서로 연동을 시켜봤습니다. 이게 현장에 실제로 연동을 해놓은 사진입니다. 보시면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로봇과 사출기가 있죠. Test bed 위치는 이제 우진플라임 보은 공장 내에 있습니다. 보은에 있는 저 왼쪽에 보이는 부분이 이제 기술교육원인데 기술교육원에 이제 test bed를 구축을 했고요. 우진플라임의 저 사출기 모델과 뉴로메카의 로봇을 활용을 해서 이제 두 개를 결합시켜서 test bed를 구축을 했습니다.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출기가 이제 사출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조그마한 사출된 물체가 나오는데요. 이제 그 제품이죠. 제품이 나오게 되면 사출기에 설치된 직교 로봇에서 object를 꺼내서 로봇 앞에 있는 stack에 넣게 됩니다. 로봇은 이 정보를 받아서 제품을 집어서 저울로 가져가게 되고요. 저울에서 무게를 잰 후에 양품인지 불량인지 판단을 해서 양품과 불량을 분류한 박스에 넣게 됩니다. 이거를 구현한 configuration인데요. 사출기와 로봇의 정보는 엣지를 거쳐서 클라우드에 지속적으로 쌓이게 되고요. 저희는 이 둘의 데이터를 교환해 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간단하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둘 사이에 데이터 교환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보 공유를 위해서 이제 아까 실행 체계를 활용을 해서 데이터를 서로 교환시켜주는 그 역할을 구현했습니다. 원래는 AAS끼리 서로 데이터를 직접적으로 상호 교환을 해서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게 최종 목표인데요. 이제 현재까지는 이 부분을 외부 어플리케이션에서 약간 도움을 받았습니다. 전체적인 시나리오입니다. Capability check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 설비가 어떤 것을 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인데요. 실제 test bed에 구현은 안 돼 있지만 앞으로 이 부분이 또 새로운 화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개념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넣었고요. 서로 연동 작업을 하기 전에 서로가 필요한 동작을 실제 상대방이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디지털화된 정보를 사용해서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이 절차가 끝나게 되면 AAS에 있는 식별 정보를 서로 확인을 해서 이 설비들이 정말 맞는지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금형의 정보와 사출기에 설치된 금형의 정보가 서로 일치하는지 이런 것들을 technical 데이터나 엔지니어링 데이터를 서로 자동으로 비교해서 이제 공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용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제품마다 양품과 불량의 무게 기준이 다른데요. 이 무게 기준을 제품의 AAS에 가지고 있다가 이 정보를 로봇의 AAS로 옮겨주게 되면 제품이 바뀔 때마다 그 제품의 판정 기준을 자동으로 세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단순히 operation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기술 데이터나 엔지니어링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러한 전 단계가 다 거쳐지고 난 후에 비로소 동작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한번 잠깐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동영상 좀 부탁드립니다. 사출이 되어서 물체가 나왔고요. 이때 직교 로봇과 로봇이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상태 공유를 계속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로봇이 물건을 집어서 저울로 가져가서 무게를 잽니다. 이미 양품과 불량의 기준은 로봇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품 불량을 판정해서 양품과 불량 박스에 분류해서 하게 됩니다.
사출기와 로봇은 현재 독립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요. 이 둘 사이에 데이터 교환만 외부 어플리케이션에서 간단하게 해주게 됩니다. 오른쪽도 부탁드립니다. 오른쪽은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비상 정보를 서로 공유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사출기가 정지되었을 때 로봇도 같이 정지되도록 꾸밀 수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연동 작업을 마무리했는데요. 실제로 수집되는 데이터들을 클라우드에서 확인도 할 수 있었고, 수집된 데이터를 3D 가시화도 할 수 있었고, AAS 모델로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연동 작업을 할 때 AAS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AAS 자체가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AAS만으로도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율적으로 AAS끼리 주고받기에는 아직 조금 이르지만 AAS 간의 데이터만 교환된다면 이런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이제 충분히 구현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test bed를 구축을 했고요. 향후 저희가 AAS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말씀드렸듯이 AAS들이 서로 자율적으로 데이터를 교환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 쪽으로 구현을 계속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2022년 저희가 IDT와 함께 하노버 전시회에서도 test bed를 구현을 하고 같이 운영을 하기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제 AAS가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술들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구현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독일과 저희 이제 우리나라 간의 AAS 네트워크라는 국제 협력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독일 내에 있는 다양한 test bed들과 그다음에 한국에 있는 test bed를 연결을 해서 order driven production 같은 시나리오를 구현해내는 이런 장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독일과 계속적으로 기술 교류와 협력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